민수기 16장 40절에서 50절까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물이 되게 하였으니 이는 아론 자손이 아닌 다른 사람은 여호와 앞에 분향하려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함이며 또 고라와 그의 무리와 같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여호와께서 모세를 시켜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튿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도다 하고 회중이 모여 모세와 아론을 칠 때에 회막을 바라본즉 구름이 회막을 덮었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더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 앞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하시매 그 두 사람이 엎드리니라. 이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향로를 가져다가 제단의 불을 그것에 담고 그 위에 향을 피워 가지고 급히 회중에게로 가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셨으므로 염병이 시작되었음이니라. 아론이 모세의 명령을 따라 향로를 가지고 회중에게로 달려간즉 백성 중에 염병이 시작되었는지라. 이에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죽은 자와 산자 사이에 섰을 때에 염병이 그치니라. 고라의 일로 죽은 자 외에 염병에 죽은 자가 14,700명이었더라. 염병이 그치매 아론이 회막문 모세에게로 돌아오니라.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민수기 16장 40절에서 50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의 품격, 성도의 품격, 그리스도인의 품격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품성과 인격이 품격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어떤 품성과 인격을 가져야 되는지, 성도라면 어떤 품성과 인격을 가져야 되는지, 성도의 품격, 하나님의 사람의 품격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주의 말씀을 함께 받기를 원합니다. 성도의 품격, 그리스도인의 품격, 하나님의 사람의 품격이 무엇일까요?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해야 하나님의 품격이고 하나님의 사람의 품격이고 성도의 품격인 것입니다. 40절 맨 끝 하반절에 보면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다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고 성도입니다. 하나님 명령대로 하는 것이 성도의 품격이고 하나님의 사람의 품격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자기 맘대로 하는 것은 성도의 품격이 아니에요. 자기 멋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방법대로, 자기 좋은 대로 하는 것은 성도의 품격, 그리스도인의 품격, 하나님의 사람의 품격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하는 것이 바로 성도의 품격이요, 하나님의 사람의 품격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명령대로 합니까? 어떻습니까? 하나님 명령대로 하신다면 성도의 품격을 가지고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품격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비싼 말, 비싼 강아지는요, 주인의 명령대로 다 합니다. 아무리 배가 고파도 아주 값비싼 말은 아무리 배가 고파도 주인이 먹지 말아라 하면 값비싼 강아지는 절대로 먹지 않습니다. 침이 질질질질 흘러내릴 정도로 본능적으로 견딜 수 없을 정도의 상황이어도 주인이 먹지 마 하면 절대로 먹지 않습니다. 말도 먼 거리를 달려왔다 하더라도 물가 곁으로 데려가서 마시지 마 그러면 그 값비싼 말은요, 절대로 물을 마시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값싼 말, 값싼 강아지는 주인이 뭐라고 하든지 본능적으로 합니다. 목마르면 마시고 배고프면 먹어요. 주인이 먹지 마 그래도, 마시지 마 그래도 값싼 종류는 주인의 명령을 절대로 따르지 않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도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도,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도 정말 존귀한 존재들, 정말 값진 존재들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합니다. 그것이 성도의 품격이요, 하나님의 사람의 품격인 것입니다. 내가 존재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명령을 위해서 존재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명령을 따르지 않는다면 내가 존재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 명령을 따라가는 사람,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 명령을 쫓는 성도야말로 바른 품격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성도의 품격, 하나님의 사람의 품격은 무엇일까요? 43절을 주목하십시다. 43절, 모세와 아론이 회막 앞에 이르매, 회막, 하나님의 임재의 자리인 성막, 회막, 장막, 성전 앞에 이르매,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이야말로 성도의 품격이고 하나님의 사람의 품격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 이르러야만 합니다. 여호수아도 회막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언제나 회막 앞에 머물기를 원했던 여호수아가 모세의 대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들, 회막 앞에 늘 가까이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성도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품격이란, 성도의 품격이란 하나님 앞에 이르르는 사람입니다. 찬송가 가사에도 보면 그런 가사가 있잖아요. 예수 앞에 설 때에 은총을 받으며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님 앞에 이르는 사람. 오늘 회막 앞에 이르매 그랬어요. 하나님 앞에 이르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 서기를 기뻐하고 언제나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 성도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세 번째로 성도의 품격, 하나님의 사람의 품격은 어떤 것일까요? 45절이에요. 45절 맨 끝에 그 두 사람이 엎드리니라. 모세와 아론이 엎드렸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모세와 아론은 엎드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최고의 덕목은 엎드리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라는 말이죠. 바짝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춰서 엎드려서 아뢰는 사람. 바짝 나를 낮춰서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께 보고 드리는 사람. 그런 사람이 성도요 하나님의 사람인 것입니다. 바짝 엎드려야 돼요. 왜 엎드렸을까요? 문맥으로 보면 알 수 있지만 45절에 보면 하나님이 뭐라 그랬어요? 모세와 아론에게 너는 이 회중에게 떠나라. 순식간에 내가 회중을 멸해버릴 것이다. 회중을, 이 원망 잘하는 회중을, 이스라엘 회중을 다 멸할 테니까 너는 떠나라. 그랬더니 바짝 엎드렸어요. 왜요? 회중을 지켜내기 위해서. 그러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엎드려서 기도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요 성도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품격이고 하나님의 사람의 품격이에요. 어디에서 엎드리시려고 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엎드려야 됩니다. 바짝 엎드려야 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엎드려야 되는 거예요. 네 번째로 성도의 품격, 하나님의 사람의 품격은 47절에 나와 있습니다만 47절 하반절에 보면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입니다.
참된 지도자의 품격, 하나님의 사람의 품격은 남을 위하여 속죄하는 겁니다. 남의 죄를 사함받게 하는 일이에요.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속죄하는 이 아론, 모세와 아론은 참 귀한 품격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을 죽이려고 하거든요. 원망하는 자들을 그 죄를 속죄받게 하기 위한 거예요. 죄를 뒤집어 씌우는 자들이고 죽이려고 하는 자들, 그런 자들을, 원수 같은 자들을 위해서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백성의 죄를 끌어안았다는 거예요. 속죄한다는 말은 끌어안은 거예요. 출애굽기 32장 32절에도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만 모세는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뭐라 그러시냐면, 모세야, 내가 너를 통해서 큰 나라를 만들겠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가 다 없애버리겠다. 도대체 구제불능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원망하고 불평하고, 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질렸다. 나는 이스라엘 백성을 다 갈아엎어버리겠다. 그러나 너는 내 말대로 하는 너는 내가 살려주고 내가 너를 통해서 큰 역사를 이루겠다. 그렇게 모세에게 말을 해요. 하나님 말씀하셔요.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그렇게 좋게 보시다니요. 그렇게 하지 않고 모세가 뭐라 그러냐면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려면 차라리 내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주십시오. 아, 정말 얼마나 하나님의 사람의 품격은 그래야 되는 거 아닐까요? 아, 하나님, 저 사람들을 없애버리신다고 하면 차라리 저를 생명책에서 지워주세요. 저 사람들은 살아야 됩니다. 와, 저는 그 말씀 앞에서 꼼짝할 수 없었어요. 모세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거든요. 모세를 원망하는 사람들이었거든요. 모세를 향해서 비난했던 사람들이거든요. 모세를 아주 못 쓸 사람으로 몰아붙였던 사람들이었거든요. 정말 원수와 같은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을 처치하신다니까 인간적으로 모세가 얼마나 기쁘겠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주 못된 자들을 다 처리해 보십시오. 그렇게 모세가 말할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 아닙니다. 저들을 없애버리신다면 차라리 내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버려 주십시오.
내 생명을 걸고 저들을 살려내고 싶습니다. 아, 모세가 그렇게 하나님께 매달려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꼼짝 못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려주셨습니다. 참된 하나님의 사람의 품격이 이런 것이 아닐까요? 우리가 네 가지를 오늘 살펴봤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품격, 성도의 품격은 하나님 명령대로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회막 앞에 이르러야만 합니다. 언제나 하나님 앞에 서야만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엎드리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엎드려야 됩니다. 더 나아가서 백성의 죄를 끌어안을 수 있어야 됩니다. 다른 이들의 잘못을 품어서 그들을 살려내는 사람입니다. 남을 살리기 위해서 남의 죄를 품에 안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성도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인 것입니다. 품격인 것입니다. 그렇게 했더니 어떤 결과가 있었을까요? 두 가지만 보겠습니다. 첫째로 42절 맨 끝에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더라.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습니다. 즉시 하나님이 개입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모세 앞에, 아론 앞에 찬란하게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내가 존재하는 이유와 목적이 무엇입니까? 오늘 내가 살아가야 될 존재의 이유가 무엇이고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오늘도 숨을 쉬고 오늘도 살아내는 것입니다. 하나님 영광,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더라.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우리의 생애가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48절이에요. 죽은 자와 산자 사이에 섰을 때에 염병이 그치니라. 염병이 그쳤어요. 염병으로 번역을 했지만 재앙으로 번역할 수 있고 전염병으로 번역할 수 있고 질병으로도 번역할 수 있습니다. 생명을 살렸다는 말입니다. 염병이 그쳤다.
모세가 아니었다면 염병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쓰러뜨리고 말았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다 죽고 말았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모세의 품격을 통해서 하나님은 염병을 그치게 하셨습니다. 전염병을 그치게 하셨습니다. 성도의 품격, 하나님의 사람의 품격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